자, 지금 듣고 계시는 목소리가 제가 라이브로 송출하는 목소리라면 믿으시겠습니까?
イーズド級。頑張れ頑張れ。領域展開、俺の楽しに触れるか。
음성 채팅, 방송, 스트리밍, gaming 등 깔끔한 음질로 녹음하기 위해 마이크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가성비가 좋았던 삼만 원대 마이크부터 십만 원대까지 그동안 정말 많은 제품을 리뷰했습니다. 전문적인 스튜디오급 비싼 마이크보다는 합리적인 가격에 깔끔하게 소리를 담아내고 조작과 관리가 편한 그런 마이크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 지금껏 소개드렸던 이 마오노 시리즈, 저도 유튜브 영상 제작에 있어 메인 마이크로 사용할 만큼 좋아하는 음향 장비 브랜드인데요. 기본적인 마이크 성능은 물론 AI 음성 변환까지 이번에 또 아주 재밌는 제품이 출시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 일 세대 AI 무선 마이크 마오노 디엠 사십입니다. 어, 이 가격은 쿠팡가 약 십만 원대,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탁상형과 arm stand형까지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화이트 색상 프로 모델의 arm stand 제품이고요. 성능은 어떨지 바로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럼 바로 unboxing. 자, 우선 열자마자 보이는 건 사용 설명서와 퀵 가이드 매뉴얼, 설명서는 영어입니다. 그리고 마오노 마이크 본품, 바람 소리를 막아주는 pop filter, 스탠드 고정을 위한 클램프, 길이 조절이 자유로운 arm stand 들어있고요. 연결을 위한 C타입 케이블, C타입을 유에스비로 바꿔줄 수 있는 젠더, 자, 그리고 마이크 본품 뒤쪽에 보면 이렇게 무선 연결이 가능한 수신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성품 자체는 꽤나 알찬 것 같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있던 구성품만으로 간단하게 세팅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 책상 모서리 쪽에 세팅 한번 해볼게요. arm 클램프를, 오, 길이 조절이 자유로운데요? 자, 마지막으로 pop filter까지. 자, 이렇게 마이크 설치는 모두 끝났고 지금부터 듣고 계시는 음성은 모두 디엠 사십으로 녹음 중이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가장 먼저 디자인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shock mount 부분은 은색 프레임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려줬고요. 전체적으로 둥근 모양과 함께 수음부 쪽 pop filter까지 tone on tone으로 감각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데스크에서 사용할 때 외관을 전혀 해치지 않는 점이 일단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자, 벌써 한 가지 재밌는 점이 있죠? 네, 바로 선이 없습니다. 이 마이크 자체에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아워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 아까 보여드렸던 무선 수신기만 있으면 끊임없이 최대 칠십이 시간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니까 무선, 유선, 필요 환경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선 연결로 사용하면 끊김이나 지연 시간이 있지 않을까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지금 듣고 계시는 것처럼 delay 없이 잘 녹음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마이크 위쪽을 보시면 하트 모양 선과 간편한 터치식 음소거 버튼, 그리고 noise canceling 버튼이 있는데 이 하트 모양 선은 마이크가 수음하는 방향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제품이 모든 방향에서 수음 가능한 콘덴서 마이크이기 때문에 이렇게 목소리는 물론 주변 음까지 선명하고 깔끔하게 잡아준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 하단으로는 음성 입력과 헤드폰 출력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gain이 포함된 모습이고요. 가장 아래 전원 버튼, 알지비 조절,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단자, 미러링 스위치, 유에스비 C 타입 연결 단자까지 마이크에 필요한 것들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기타 장비에 연결 가능한 엑스엘알 단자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점, 어, 딱 그 정도인 것 같네요. 자, 일단 외관이나 무선 지원, 이 음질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고 마음에 드는데 사실 이 정도는 요즘 마이크 시장이 워낙 상향 평준화되어 있어서 좀 당연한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마오노에서 제공하는 전용 소프트웨어 마오노 링크를 통해서 마이크를 이백 퍼센트로 활용 가능한데요. 자, 전용 소프트웨어를 깔아주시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일 상단에 레코딩은 물론 마이크와 모니터링, gain 볼륨 조절 가능하고요. 아까 잠깐 보여드린 AI noise canceling 기능까지 한 번에 조절이 가능합니다. 중간 단계의 noise canceling, 좀 강하게 noise canceling, 그리고 noise cancelling을 이렇게 수치로 customizing 할 수도 있네요. 아예 꺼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direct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환경에 맞게 오리지널로 할 건지 스트리밍 송출용 목소리로 할 건지 빠르게 이큐를 설정해 줄 수도 있고요. 이큐 자체도 직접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Custom 쳐주고 킬로헤르츠 높은 구역에 데시벨을 높여서 조금 더 선명한 목소리로 만든다거나 이렇게 저음역대 사운드를 증폭해서 묵직한 소리를 만든다거나 기계음 같은 목소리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보이는 reverberation을 통해서 에코 효과도 간단히 줄 수 있는데요. 어, 마치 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 사운드, 노래방 같은 느낌을 연출해 줄 수도 있고요. 진짜 아예 하울링이 심한 동굴. 우와, 야호. 음성 채팅을 할 때 노래방 분위기로 목소리를 낼 수도 있겠죠. 자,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누구나 간편하고 재밌게 녹음할 수 있는데 사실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이 마이크가 또 AI voice changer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총 열 가지 캐릭터 음성을 에이아이로 자동 인식해서 변환해주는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데
자, 지금 듣고 계시는 목소리가 제가 라이브로 송출하는 목소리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캐릭터들 보면 굉장히 많거든요. 티파, 아리, 뭐 스폰지밥, 데드풀 엄청 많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AI voice changer 기능을 활용해서 캐릭터 원본 음성과 제가 더빙한 음성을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Am I here? You're in a family-friendly version of Deadpool, filtered through the prism of childlike innocence.
You are in family-friendly version of Deadpool, filtered through the prism of childlike innocence.
わかりました。派遣の契約はできましたので、ご確認を。
では今からあなたのために。
わかりました。派遣の契約はできましたので、ご確認を。では今からあなたのために。わかりました。わかりました。わかりました。 <laughs> 뭐야? 어우, 더러워, 씨.
자, 다음은 제트. 안녕하세요. 제트예요. 어, 어떻게 하지?
좋아, 가자. 따라올 수 있겠어?
좋아, 가자. 따라올 수 있겠어? 너희도 알잖아. 나만 믿어.
안녕 칭칭아. 누가 여기서 일할 거게?
안녕 칭칭아. 누가 여기서 일할 거게? <laughs> 스폰지밥이야.
자, 다음은 원신에 나오는 페이몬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어? 任務があって城を出たんじゃないのか？え？任務があって城を出たんじゃないのか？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뭐해? 뭐해? 뀨! 자, 죄송합니다. 와, 진짜 비슷하긴 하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술회전에 나오는 스쿠나. そうだ。ほら、頑張れ頑張れ。いいぞ特急。頑張れ頑張れ。そうだ。ほら、頑張れ頑張れ。いいぞ特急。頑張れ頑張れ。領域展開。俺の楽しに触れるか。내 영혼에 손을 댄 것이냐. 안녕하세요. 스쿠나예요. 領域展開。頑張れ頑張れ。
확실히 뭐 친구들하고 음성 채팅을 하거나 게임할 때 즐겁게 사용하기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요즘 보면 마이크가 참 좋아진 것 같아요. 십만 원대 마이크에 에이아이와 결합해서 이렇게 좋은 재밌는 기능들 많이 넣어주는 건 정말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관련 소프트웨어, 이 마이크에 대한 정보, 구매에 관한 정보는 아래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 다 남겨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そうだ。ほら、頑張れ頑張れ。내 영혼에 손을 댄 것이냐. 안녕하세요. 스쿠나예요.